주말이었던 십육 일과 십칠 일 서귀포시에서는 특별한 가족 캠프가 열렸습니다. 가족과 함께 자연 속으로 떠나는 힐링 캠프, 가족 야영 대회인데요. 바쁜 일상을 벗어나 그간 하지 못했던 이야기들을 나누며 가족들은 즐거운 추억을 쌓았습니다. 자세한 소식 화면으로 만나보시죠. 지난 십육 일 캠핑의 계절이면 사람들로 북적이는 모구리 야영장입니다. 양손에 두둑하게 짐을 든 사람을 시작으로 아이들이 끄는 리어카 부대까지 총출동! 가족과 함께 자연 속으로 떠나는 힐링 캠프가 열렸습니다.
아, 일단 애들하고 지낼 수 있는 시간 제일 많은 시간이고 또 이렇게 저희가 놀 수 있는 공간 또 신나게 뛰어놀 수 있는 공간이 많잖아요. 그래서 같이 땀 흘리면서 애들하고 부대 끼고 싶기도 하고.
글쎄요, 애들하고 친근감 있게 이제 보낼 것 같으니까 좋을 것 같아요.
캠프엔 서귀포시에 거주하는 여든아홉 가족 삼백사십여 명이 참가했는데요. 야영장에서 빼놓을 수 없는 재미죠. 텐트치기에 가족들이 힘을 모았습니다.
초등학교 때 보이스카우트 이후로 처음 야영해보는데요.
옛 기억을 떠올리며 고군분투하는 부모님들과 서툴지만 척척 맡은 일을 해내는 아이들의 노력으로 텐트도 조금씩 형태를 잡아갑니다.
우리 애들이 어려서 어, 텐트에서 잠자고 텐트도 같이 쳐보고 특별하고 정말 재밌을 것 같아요. 네.
부모님과 하루 종일 보낼 수 있다는 생각에 아이들도 한껏 들떴는데요. 힘을 합친 덕에 텐트도 금세 완성! 본격적인 프로그램이 시작됐습니다. 혈기왕성한 아이들과 연륜의 부모님들이 함께하는 한판 대결이 펼쳐졌는데요. 소시적 솜씨를 뽐내며 땀을 흘리고 호흡을 나누는 아빠들. 기세를 몰아가는가 싶더니 에너지 넘치는 아이들에게 밀려서 저질 체력을 드러내며 지쳐버렸습니다.
승패는 중요하지 않습니다. 그저 함께하는 지금이 소중한데요.
가족끼리 할 수 있는 시간이 된다는 게 좋은 것 같고요. 어, 사실 몸은 힘들지만 너무 저기 게임을 많이 하다 보니까 그런데 뭐 애들 참 좋아하고 그래서 그런 모습이 기쁩니다.
아빠들과 아이들이 함께 진땀을 빼고 있는 사이 아이들을 아빠들에게 맡긴 엄마들은 오랜만에 기분 전환에 나섰습니다. 육아와 가사에 쫓기면서 항상 쉴 틈 없었던 엄마들의 손. 엄마들만을 위한 특별한 휴식 시간인데요. 밋밋했던 손이 어느새 화사해졌습니다.
가끔 캠핑은 다녔었는데 이렇게 저를 위해서 네일 케어 받은 적은 처음인 것 같아서 참 좋은 계기인 것 같습니다.
어, 여자로서 어, 대우받는 것 같고 <laughs> 그리고 또 아이들은 마음껏 뛰어노니까 좋고요. 또 우선은 밥은 이제 아빠가 할 거니까 <laughs> 그거에서 또 좋은 것 같아요. 네.
드디어 저녁 식사 시간이 돌아왔습니다. 아빠는 오늘의 일일 요리사로 두 팔을 걷어붙이고 나섰는데요. 캠핑을 할 때면 볼 수 있는 아빠들의 요리 실력. 엄마들은 이 순간을 사진으로 남깁니다.
너무 좋죠. 음. 맨날 이런 날만 있었으면 좋겠어요. 음. 진짜 집에서도 이런 모습 꼭 보여줬으면 좋겠어요. <laughs>
바쁜 일상을 벗어나 오랜만에 느껴보는 여유. 함께해서 더 즐거운 이 순간. 그래서 가족인가 봅니다. 어느덧 해가 저물고 가족들이 속속 모여들었는데요. 캠프의 백미, 캠프파이어가 시작됐습니다.
한 번 더 마음에 새기시고요. 자, 지금부터는 하나, 둘, 하나, 아래로! 위로!
가족이기에 더 표현하지 못했던 마음을 아빠도 엄마도 아이들도 용기를 내 전해봅니다.
네, 저희들이 작년, 재작년 계속해서 왔는데요. 이렇게 뭐 밖에서 같이 지낼 시간이 별로 없었는데 같이 지내게 돼서 참 고맙고 애들한테 사랑한다고 꼭 전해주고 싶어요.
음, 지금 말씀해 주셔도 될 것 같아요. 아이들한테.
예, 얘들아 사랑한다.
나도 사랑해요.
연희, 연수, 민규 사랑해.
네.
가족과 함께한 일박 이일의 짧은 시간이었지만 그 시간 속에서 이들은 소중한 것 하나를 다시 깨달았습니다. 그건 바로 내 곁에 소중한 사람, 가족의 의미입니다.